도저히 도저히 안 빠져서 화분을 쪼개버렸습니다. 안녕하세요, 집요정입니다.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, 이 친구, 제가 1년 정도 너무 잘 키우고 있는 저희 여인초인데, 이 여인초가 수경으로 키우니까 되게 잘 자라고 그 집안 분위기를 되게 잘 살려주는 식물이더라고요. 이 여인초를 이렇게 예쁘게 키우고 있다가 보니까 여인초 하면 또 생각나는 식물이 하나 있죠. 네, 바로 극락조. 양재에 가서 이렇게 중간 사이즈 조화를 하나 사왔거든요. 근데 이 극락조가 대형으로 자란 것들은 화훼단지에 가면 많이 볼 수 있는데, 오히려 이렇게 조금 중간 사이즈의 극락조화를 찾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. 근데 딱 이렇게 제 마음에 드는 사이즈의 극락조가 있어가지고 이름이 되게 예쁘죠. 이 식물을 왜 극락조라고 부를까 찾아보니까, 근데 유통명이 극락조인데 나중에 꽃을 피우는데 이 꽃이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꽃 모양이 열대지방에 사는 극락조라는 새가 있대요. 근데 꽃이랑 그 극락조라는 새랑 정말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이 식물을 극락조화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. 수경으로 바꿔서 키울 겁니다. 지금 요 상태에서 더 많이 안 커지고 그냥 뭐 잎만 좀 새로 내고 이렇게 좀 유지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. 또 이 극락조와 여인초를 되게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극락조와 여인초를 좀 어떻게 구분하는지 상으로 한번 찍어 볼게요. 오늘 이렇게 고무장갑을 끼고 한번 해볼게요. 저번 주에 사와가지고 사온 지 한 일주일 좀 넘었고요. 이렇게 흙을 좀 말렸어요. 수경으로 바꿀 때 흙이 젖어 있으면 뿌리 흙을 털기 힘들거든요. 이걸 빼가지고 흙 털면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. 여기 김장 비닐이, 다이소 김장 비닐이 되게 좋아요. 이런 작업할 때. 일단 흙을 손으로, 이 여인초 뿌리는 되게 뿌리가 통통하더라고요. 뿌리가 수분을 많이 저장하고 있는 형태인데, 극락조 뿌리도 어떻게 생겼을지. 이게 화분에서, 얘가 화원에서 좀 오래 있었나 봐요. 뿌리가 완전히 그냥 보이시나요? 밑에 와, 이렇게 돼 있는지 몰랐네, 뿌리가. 와, 이거 어떻게 빼야 될까? 오, 어떻게 이거?
이게 지금 되게 <laughs> 평화롭게 시작을 했는데, 아니 뿌리가 <laughs> 밑에 완전히 그냥 화분이랑 완전 끼어버려 가지고 지금 30분째 <laughs> 이걸 빼고 있는데 안 빠지거든요. 그게 또 이 위에 잎이랑 이게 또 뿌리가 다칠까봐 또 막 잡아 뺄 수가 없어가지고. 와, 아니 식물이 근데 이렇게 뿌리랑 물알 하나가 되려면 되게 여기 오래 있었나 보다, 그죠?
이 두꺼운 뿌리가 아래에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이 화분 밑창을 다 니퍼로 뜯어야 될 것 같아요.
도저히 도저히 안 빠져서 화분을 쪼개버렸습니다. 조심조심 쪼개가지고 뿌리를 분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와우. 오우. 옆을 열어가지고, 아우. 극락조 뿌리가 어마어마하죠? 이제 흙만 지금 털어낸 상태고, 근데 오히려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굵게 굵게 돼 있어 가지고 털어내기는 오히려 쉬운 것 같아요. 근데 흙을 털어내고 뿌리를 보니까 이 극락조는 왠지 화분에 심어서 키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, 느낌이. 근데 일단 수경을 한번 해보려고 도전해봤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고, 오늘 진짜 우여곡절 끝에 화분에 배수 구멍에 꽉 차버려가지고 뿌리가 정말 빼내기가 힘들었거든요. 극락조 뿌리가 이렇게 된 줄 처음 알았는데 잔뿌리가 많이 없고 <laughs> 이렇게 조금 뿌리 생긴 게 좀 그런데 이렇게 크게 크게 돼 있어가지고 물은 많이 안 담고 뿌리의 절반 정도만 잠기게 담아놨고, 이제 여기서 물에 적응을 못하는 뿌리는 탈락이 될 거고, 이제 이 또 뿌리에서 이 수중 뿌리가 막 자라날 거거든요. 그래서 잘 적응하기를 한번 바라보고, 또 제가 뿌리가 잘 나는지 물에 잘 적응하는지 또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릴게요. 근데 뿌리 느낌도 <laughs> 약간 저희 본가에 가면 저희 아버지가 담궈 놓은 약간 인삼주? 약간 <laughs> 이런 좀 느낌이 나는데, 어쨌든 인삼주 느낌 나는 뿌리와 그리고 위에 또 이 쭉쭉 뻗은 멋있는 잎까지, 이렇게 극락조랑 그리고 제가 또 수경으로 키우고 있던 여인초를 같이 놔봤는데, 이렇게 보니까 구분이 잘 안 가죠. 뭐가 극락조 뭐가 여인초인지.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여인초는 잎이 이렇게 넓고 좀 둥근 느낌이 있어요. 이 극락조 같은 경우에는 잎이 되게 이렇게 뾰족해요. 약간 이렇게 타원형 모양 이렇게 뾰족하게 얇게 쭉쭉 뻗어 있거든요. 같이 놓고 비교하면 아, 이게 극락조고 이게 여인초라는 걸 바로 구분되는데, 잎 모양 보면 되게 구분이 쉬우니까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같이 놔두니까 너무 예쁘죠, 느낌이. 그죠? 되게 쭉쭉 뻗어 가지고 무슨 약간 바나나 잎 같기도 하고 열대 느낌이 많이 나는데, 제가 영상을 4월 16일 날 처음 찍고 오늘 이제 5월 14일이거든요. 거의 한 달 됐는데 뿌리가 안 나는 줄 알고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좀 늦게나마 이렇게 수중 뿌리가 돋아나고 있습니다. 뿌리가 안 나는 줄 알고 극락조는 수경재배가 안 되는구나 라고 했는데 이렇게 잔뿌리들이 이제 돋아나기 시작하고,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위에 이렇게 또 새순도 이렇게 올리고 있거든요. 새순을 내면 적응을 또 잘하고 있는 거니까, 그래서 앞으로 또 잔뿌리가 잘 나고 물에 완전히 잘 적응하는지 또 극락조 수경재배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근데 위에 잎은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